아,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, 이거. 이게 한 끗 차이야, 한 끗 차이. 내가 여기서 이거 솔직히 저기 버스 정류장까지 가는데 택시비 얼마 안 들어. 한 20링깃? 그 20링깃 아끼려고 지금 그 버스 1.5링깃짜리 타려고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, 이 영상은 지금 찍고 있고 구글맵은 또 안 켜고, 아까 구글맵 켜고 있다가 그 교차로에서 항상 그 문제가 되는데, 교차로에서 그 로터리 같은 로터리 교차로 있잖아요. 거기서는 그런 것 같다 싶어서 방향 감각으로 거길 딱 가면은, 그러니까 90도 방향으로 우측으로 가야 되는데 거기서 보기에는 90도 방향 같아. 근데 가고 나면은 90도가 아닌 그 밑으로 그냥 거의 한 90도 플러스 45도를 더해가지고 그쪽으로 가서 이제 한 200~300m를 간 다음에 다시 구글맵 보면은 한 400~500m를 더 벗어나 있어. 그래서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, 여기 이 동남아 새끼들의 대가리가 진짜 이게 미쳐버린 게 뭐냐면은 모호해, 모호해. 근데 한국, 일본 같은 경우는, 내가 일본 가본 적은 없는데, 한국 같은 경우는 딱 지도 딱 보고 딱 보면은 그 직사각형으로 돼가지고 어디 어디 딱 가면은 길을 절대 안 잊어버리잖아요. 근데 여기는 태국도 그렇지만 모든 동남아가 구글맵에서 눈을 한 1초라도 떼면은 다른 데로 한 몇백 미터 가 있어. 내가 근데 지금 여기도 지금 이쪽으로 가면 저기 길이 더 올라가야 되는데, 저쪽으로. 아, 저쪽으로 더 올라가야 되는데. 아, 내가 이걸 캐치를 해서 다행이지. 여기도 올라가야 돼. 여기 지금 길이 없잖아. 길이 있나? 이 길이 아니었는데. 아, 미치겠다. 그러면 저기 가다가 저기 왼쪽에 모스크가 있어야지 버스 정류장이 나온다고. 그래서 구글맵을 또 봐야 돼. 그리고 지금 이게 에러가 뭔가면은, 아니 버스가 지나갔으면은 그 리턴하는 버스가 있어야 되는데, 아니 버스가 일방통행길로 그렇게 갔으면은, 아니 리턴하는 버스 정류장으로 리턴하는 버스 노선이 구글에 좀 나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.
여기가 뭐 관광객들 안 다니는 곳도 아니고 멜라카에서 중심거리 그 아 씨발 이거도 봐봐. 저기 씨발 이쪽으로 가야 돼. 아유, 좆같은 새끼들 진짜. 저 씨발놈의 저 도요타 저 병신 새끼만 아니었어도 진짜 내가 그냥 걸어가는데 내가 바꿔서 또 걸어가야 돼. 얘가 이게 20링깃 가지고 그냥 택시 타고 버스 정류장 가면 되는데 그러니까 1.5링깃 내고 버스 타고 가려고 하다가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이게. 근데 또 이게 이 인생이란 게 그런 게 지금 여기서 싱가포르 가는 버스 요금이 25링깃이라고. 25링깃. 25링깃인데 버스 정류장 가는데 20링깃을 버스 택시비로 쓰는 게 좀 말이 안 되잖아 좀. 이게 다 아니 여러분 인생이 뭐 어떤 씨발놈의 좌빨 쌍놈 새끼들이 돈이 무슨 행복의 전부가 아니라 그랬는데 아유 씨발 돈이 행복의 전부예요. 행복에 다 돈 때문에 이지랄하는 거지. 아니 씨발놈들이 그 다 이렇게 다 약 처먹어가지고 씨발 무슨 뭐 빨갱이 사상 공산주의 사상에 다 쩔어가지고 비용신들이 다 그 씨발 빨갱이 씨발놈들의 그 문학적으로 그냥 문학적으로 미화시키고 상승시키고 그런 족같은 것에 속아서 그렇지 이게 다 진짜 밑바닥 생활을 해봐야지 이게 얼마나 서럽고 힘든 건지 알아. 이거 10원 한 푼 아끼려고 100원 한 푼 아끼려고 지랄지랄 하다가 더 꼬이고 더 좆되는 거 지금. 여기도 이거 8번 버스 타야 되는데 8번 버스가 아니 C8 뭐 10분마다 오는 게 아니야. 뭐 1시간 뭐 45분인가 50분인가 그때마다 오는 거야. 이거 꼬락서니 보니까 이게 버스 정류장 같은데 버스가 언제 올지 어떻게 알아요 여기서. 아니 이거 씨발놈의 버스 정류장이면은 좀 글자 하나라도 아니 씨발 스프레이로라도 여기다 좀 써놔라 좀 여기다가. 미친 새끼들아. 아, 진짜 씨발 욕을 안 할 수가 없어. 마드라샤 부킷 차이나.
아니, 지금 씨발 여기 차도로 나가가지고 여기 지금 이 커버에 뭐 써있을지도 모르니까 차도로 나가봐? 차 없을 때? 차는 씨발 계속 밀려오고. 근데 여기가 구글맵에서 또 봐야 돼. 여기가 또 맞는지 안 맞는지도 몰라. 구글맵에서는 내가 영상을 찍느라고 구글맵 보고 딱 살짝 외웠는데 여기에 모스크가 있어야 되는데 모스크가 없잖아. 아, 폰 한 개는 그 베트남에서 날치기 당해가지고 폰 한 개로 찍고 폰 한 개로 구글맵 보면 되는데, 그러니까 여기 버스가 안 다녀. 아휴, 그러면 씨발 그냥 거의 버스 정류장까지 3km인가 4km 되는데 5km인가 되는데 그냥 걸어가는 게 나았을 수도 있어. 아휴, 여기서 그냥 방송 살짝 정지하고 그냥 구글맵이나 한번 더 봐야지.